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주님 앞에 말씀을 듣고 기도할 수 있고 찬양할 수 있게 하심이 감사합니다. 이 시간 주님께서 주신 은혜에 감사하며 저희가 올려드리기 원합니다. 이 예배를 통해 오직 주님 한 분만이 영광 받아 주시옵소서. 말씀을 통해 주님을 알아가는 시간 되기 원합니다. 주님께 나아가는 것이, 주님과 함께하는 것이, 주님을 의지하는 것이 어떠한 것인지 알 수 있는 시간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알므로 인해 우리 삶을 실천하며 변화될 수 있는 은혜와 믿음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주님께서 함께 하실 줄 믿으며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자, 우리 말씀 읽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말씀은 사사기 7장 7절에서 8절 말씀입니다. 전사님 읽도록 할게요. 여호와께서 기드온에게 이르시되 내가 이 물을 핥아먹은 300명으로 너희를 구원하며 미디안을 네 손에 넘겨주리니 남은 백성은 각각 자기의 처소로 돌아갈 것이니라 하시니, 이에 백성이 양식과 나팔을 손에 든 자라. 기드온이 이스라엘 모든 백성을 각각 그의 장막으로 돌려보내고 그 300명은 머물게 하리라. 미디안 진영은 그 아래 골짜기 가운데에 있었더라. 아멘. 자, 반갑습니다. 자, 우리 친구들 잘 지냈어요? 한 주간도? 지난주 말씀대로 우리 하나님을 기억하는 삶을 살았어요. 세상에 없어질 것들, 우리가 죽으면 내려놓아야 되는 것들을 위해 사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영광을 위한 삶, 영원하신 하나님의 나라, 그것을 꿈꾸는 삶을 살며 기도했나요? 앞으로도 이제 계속 지속해서 우리 친구들이, 우리 주바라기 친구들이 하나님을 기억하는 삶을 사시기를 축복합니다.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삶이 되길 축복합니다. 그러면 오늘 말씀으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미디안이라는 이스라엘을 괴롭히는 족속이 있었어요. 이 미디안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얼마나 괴롭히고 힘들게 했는지 이스라엘 백성은 하나님께 살려달라고 이제 부르짖는 거예요. 이제 혹시 주바라기 친구들도 힘들어서 간절했던 적이 있나요? 간절한 마음으로 도움을 바라거나 기도했던 적이 있나요? 우리 친구들이 얘기하셨으니까 전사님 이야기할게요. 전도사님도 있었어요. 생각해보니까 물론 간절한 적이 굉장히 많았는데 그 중에 하나 우리 친구들이 공감할 만한 걸 생각하는 걸 얘기해보면 고등학교 3학년 때였던 것 같아요. 이제 고3 수능 맞아요. 전도사님도 대학교를 가야 되니까 이제 수능을 보았고 그 대학교 합격 발표가 나오는 거예요. 원서를 접수했으니까 그 원서에 대한 결과물이 나와야 되는데 그게 너무 두려운 거예요. 대학교 떨어지면 어떡하지? 나 대학교 못 가면 어떡하지? 나 재수해야 되는 거 아니야? 막 이런 생각들이 드니까 막 두려웠던 거예요. 그래서 이제 하나님께, 하나님 제발 저 좀 합격시켜주세요. 하나님, 제가 다른 것도 아니고 하나님 말씀 전하는 일 하겠다는데, 신학대학교 입학하겠다는데 저 좀 제발 붙여주세요 하나님 하면서 막 간절히 기도했어요. 진짜 티 안 내고 막 걱정 안 하는 척 했지만 속으로는 막 애가 타들어가면서 그랬던 기억이 나요. 이렇게 간절했던 적들이 사람들이 있습니다. 근데 오늘 이스라엘 백성들은 전도사님과의 간절함하고는 완전 달랐어요. 전도사님이 간절함이 이만큼이었다면 아마 이스라엘 백성이 이만큼이 넘었을 거예요. 왜? 목숨이 달려 있었거든요. 사사기 6장 6절에 보니까 이스라엘 백성이 미디안으로 말미암아 궁핍함이 심한지라. 미디안 족속 때문에 이제 생활이 어려워졌어요. 궁핍해진 거예요. 먹고 사는 것이 괴로워질 정도로 힘들다고 적혀 있어요. 그래서 너무 힘들다 보니까, 우리 힘들면 누구에게 찾아가야 되나요? 힘들다 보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께 찾아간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께 간절히 하나님 살려주세요. 우리 좀 도와주세요. 미디안을 무찔러 주세요. 아니 미디안으로부터 벗어나게 해주세요. 이렇게 백성들이 간절하게 기도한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미디안 손에서 구원해 주려고 이제 선지자를 보내셨습니다. 오늘 그 선지자가 이제 기드온이죠. 네, 기드온인데 오늘 그 말씀을 통해서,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 주바라기 친구들에게 삶이 어려울 때, 절망적인 때가 오면 하나님을 찾아야 되는 것을 전하려고 합니다. 그때 우리 친구들이 꼭 하나님을 찾아서, 간절히 찾아서 하나님께서 도와주심을 받아 느꼈으면 좋겠습니다. 자, 말씀 다시 보면 간절히 기도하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나님께서 선지자를 보낸다고 하셨어요. 근데 그 사람이 기드온인데, 기드온이 어떤 사람이었냐? 겁쟁이에요. 겁이 많았어요. 그리고 보니까 좋은 집안이 아니야. 막 훌륭한 집안, 힘 있고 막 잘났고 돈 있고 똑똑한 집안이 아니라 힘없고 능력 없는 집안이었어요. 그런 기드온 하나님께서 세우셨는데, 자, 근데 중요한 건 오늘 말씀을 보니까 이제 인원, 미디안하고 정쟁을 하려면 인원수가 중요하잖아요. 몇 대 몇이냐. 그래서 인원수를 보니까 미디안, 네. 맞아요. 네, 다 썼습니다. 미디안이 13만 5천 명이에요. 근데 이스라엘 백성은 3만 2천 명인 거예요. 자, 말이 돼요? 자, 이렇게 따져보니까 이제 약 4배 정도 차이 나요. 1대1을 싸워도 힘들 판에 4대1을 싸워야 되는 거예요. 전도사님 혼자 4명을 싸워 이겨야 돼. 4명이 어떤 사람인지 모르겠는데 하여튼 그 4명을 싸워서 이겨야 돼요. 그 친구들 어떨 것 같아요?
우리 친구들 한 사람이 전쟁을 하러 가는 거예요. 뭐 게임 이런 게 아니에요. 전쟁에서 실패하면 어떻게 돼요? 죽는 거예요. 전쟁에서 지면 죽는 거예요. 근데 그런 전쟁에서 전쟁을 싸우려고 봤더니 내가 한 사람이 4명을 상대해야 돼요. 자, 그럼 어떤 생각이 들어요? 아, 죽었다. 막 이런 생각이 들 것 같아요. 겁도 먹을 것 같고 이런 생각 한 번쯤은 들 것 같아요. 근데 하나님께서는 좀 생각이 많이 다르셨어요. 어떻게 말씀하시냐면 사사기 7장 2절에서 3절 말씀을 보니까 기드온아, 너를 따르는 백성이 너무 많다. 너무 너무 많기 때문에 내가 미디안을 못 이기게 할 거야. 너네가 너무 많아서. 왜냐면 스스로 자랑해서 너희들이 이겼다고 할까봐 못하게 할 거야. 그러니까 자, 돌아가게 해. 두려운 사람은 전쟁이 두려운 사람들은 돌아가라고 이야기해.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자, 그래서 22,000명이 돌아갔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생각이 다르셨어요. 지금 4대1로 이길까 말까 하는 우리의 생각과는 다르게 기드온아, 사람이 너무 많아, 백성이 너무 많아, 더 줄여. 너희들이 이겼다고 할까봐, 너희들이 교만해질까봐 안 되겠어. 인원 더 줄여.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어떻게 바뀌었냐면 13만 5천 명에서 10,000명으로 바뀌었습니다. 이제 4대1에서 13대1로 바뀐 거예요. 13대1로. 이제 어떨 것 같아요? 전도사님도 읽다가 야, 이때 이스라엘 백성들은 참 착잡했겠다. 물론 하나님께서 전지전능하신 거 아시고 능력 있는 거 아시는데 이 믿음과는 별개로 사람인지라 정말 힘들지 않았을까? 아마 이런 생각하지 않았을까 싶어요. 하나님, 아무리 하나님이 대단하신 것도 알고 능력 좋으신 것도 알지만 저희는 아니에요. 능력 있으신 분은 하나님이시지 저희는 능력 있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 좀 더 도와주세요. 막 이런 마음으로 기도하지 않았을까 싶어요. 그래서 이에 말씀하시기를 하나님께서 사사기 7장 4절에 적혀있기를 또 그 10,000명을 보면서도 또 많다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또 많아. 그러니까 이번에는 물가로 내려가서 물 먹는 모습을 보고 나누자. 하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그래서 이제 그 물 먹는 모습을 보니까 사사기 7장 6절에 보니까 300명은 손에 움켜서 이렇게 물을 대서 핥아 마셨고 나머지 인원은 무릎을 꿇어서 물을 마셨어요. 자, 친구들, 그러면 핥은 사람은 300명, 안 그런 사람은 9,700명. 우리 친구들은 300명을 선택할래요? 9,700명을 선택할래요? 전쟁을 나간다고 생각했을 때 그래도 승산이 완전 없긴 하지만 그래도 조금 더 많은 9,700명을 선택할 것 같은데 하나님께서는 결국 또 300명을 선택하셨어요. 이제 결과가 어떻게 되냐면 13만 5천 명 대 이스라엘 300명이에요. 전사님이 인원수만큼 글씨를 작게 만들었어요. 자, 좀 체감이 돼요? 13만 5천 명 대 300명. 자, 이제 300명이 싸워야 돼요. 이쯤 되면 아마 자포자기했을 것 같아요. 하나님, 저는 그냥 오늘 천국 가렵니다. 예, 하나님, 저 천국 보내려고 하시는 거죠, 하나님? 알고 있어요. 오늘 천국 갈게요. 예, 이제 죽을 각오할게요. 뭐 이런 생각들도 했을 것 같아요. 근데 결과는 어떻게 됐냐면 이스라엘 백성이 승리했습니다. 미디안이 이기는 것이 아니라 이스라엘 백성이 승리했습니다. 뭐 이 과정 중에 성경의 내용을 더 보니까 또 여러 가지 하나님의 기가 막히신 생각과 계획이 계셨었어요. 네, 이걸 오늘 다 전하면 너무 오래 걸리니까 궁금한 친구들은 전도사님한테 연락 주세요. 전도사님이 깔끔하게 설명해 줄게요. 자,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이 승리했습니다. 오늘 이 전도사님이 기드온의 300용사 말씀을 전하는데 이스라엘 백성이 하나님을 통해 이겼다는 말씀을 전하는데 어떤 것이 느껴지시나요? 어떤 생각이 느껴지시나요? 아마 처음에는 역시 하나님과 함께 하시면 이기는 이야기지. 또 이어서 하나님과 함께하면 승리하니까 함께하길 바랍니다. 뭐 이렇게 이야기하시겠지라는 생각이 들 수도 있어요. 맞아요. 근데 그런 생각도 맞고 그런 이야기도 하나님 말씀이 맞습니다. 하지만 오늘 전도사님은 조금 더 깊숙이 들어가서 말씀을 전하려고 합니다. 이제 진짜 중요해요. 이 앞에까지 설명이었어, 설명. 이제 정말 중요한 내용이 있으니까 우리 친구들이 집중해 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 32,000명이 모였을 때 뭐라고 말씀하셨는지 기억해요? 두 번 말씀하셨는데 이스라엘 백성들이 모였을 때 뭐라고 말씀하셨냐면 백성이 너무 많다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그러면서 이어지시기를 마치 이 전쟁이 이기면 너희가 너희 힘으로 말할 것 같구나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하나님 앞에 숫자가 중요하지 않다는 거예요. 하나님 앞에 하나님께서는 오늘 이렇게 해서 보니까 너희들이 이겼다고 할 것 같구나 이 말을 보았을 때 이제 첫 번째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은 하나님은 하나님만 높아지기 원하신다는 거예요. 하나님께서만 높아지기 원한다는 거예요. 무슨 영광이라는 단어 알아요? 영광. 우리 하나님께 영광 돌리십시다. 영광 할렐루야. 이러면서 영광이라는 단어 교회 굉장히 많이 씁니다. 근데 그리고 전도사님이 이야기하기를 우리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삶을 삽시다 이렇게 이야기하는데 여기서 이 영광이 뭐냐면 하나님께서 계시기 때문에 가능한 것입니다.
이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입니다라고 이야기하는 것이 영광이라는 거예요. 전도사님이 오늘 우리 친구들 앞에 서서 말씀을 전하는 것도, 전도사님 맛있는 음식을 먹는 것도, 즐거운 시간을 보내는 것도 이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전도사님 공부하는 것도 하나님의 은혜요. 이 모든 것, 살고 있는 숨쉬는 모든 것까지가 하나님의 은혜입니다라고 고백하는 것이 하나님께 영광이라는 거예요. 자, 그렇다면 반대로 2번, 하나님께서는 또 알 수 있는 것은 우리가 교만해지지 않기를 원하는 걸 알 수 있어요. 하나님께서 우리의 힘으로, 이스라엘 백성들이 우리들의 힘으로 이겼다고 말할까봐 이기지 않게 하겠다 말씀하셨어요. 우리의 힘으로. 13만 5천 명 대 3만 명, 4배가 차이 나는 전쟁에서 이기면 이 불가능한 전쟁에서 이긴다는 것은 하나님의 은혜인데, 이것이 혹시 이스라엘 백성들이 우리가 잘했어, 우리가 잘했어, 우리의 힘이야 라고 이야기할까봐 하나님께서 너희들 못 이기게 할 거야 말씀하셨다는 거예요. 그게 뭐냐면 교만하지 말라는 거예요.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로 살고 있는 것이고 이 모든 것의 영광을 하나님께 올려드려야 되는데 이 영광을 우리한테 가로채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도와주셨기 때문에 가능한 것인데, 하나님께서 은혜 주셨기 때문에 가능한 것인데, 그 은혜를 마치 나의 능력인 것처럼, 내가 잘한 것처럼 교만하는 것을 하나님께서 싫어하신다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우리 친구들이 하나님께 영광 돌렸으면 좋겠습니다. 좋은 일, 기쁜 일이 생겼을 때 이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라고 고백할 수 있어야 됩니다. 그렇다면 전도사님, 제가 머리를 굴려보니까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면 우리에게 뭔가가 계속 떨어진다는 이야기네요. 그러면 뭔가 얻기 위해서 영광을 돌려야겠네요. 이렇게 생각할 수 있는 친구도 있겠는데, 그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법칙은 무엇이냐면 우리가 무언가 더 얻기 위해서 하나님의 영광입니다라고 얘기하는 것이 아니라 그냥 우리가 살고 있는 진심을 다해 이것이 하나님의 영광이라고 이야기할 수 있어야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진심으로 마음을 다해서 영광을 돌릴 때 하나님께서 계속 은혜를 부어주신다는 거예요. 우리가 은혜를 구하려고 영광 돌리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우리의 모습을 보시고 우리의 영광 돌리는 모습을 보시고 은혜를 주시는 거예요. 우리가 얻어내는 게 아니라 하나님께서 주시는 것이에요. 자, 넘어갈게요. 그러면 이제 세 번째 또 알 수 있는 게 있어요. 하나님은 한계가 없었어요. 백성이 많구나, 백성이 많구나 말씀하셔요. 더 줄여, 기드온아, 더 줄여, 더 줄여. 그래서 32,000명에서 300명까지 100배를 줄였어요.
근데 하나님께서는 중요한 건 4대 1이든지 450대 1이든지 10,000대 1이라든지 아무 중요하지 않으신 거예요. 왜? 하나님은 한계가 없으시거든요. 가장 중요한 게 뭐냐면 하나님께서 하고자 하시면 하는 것이고 하나님께서 막고자 하시면 막는 게 하나님의 능력이에요. 불가능한 것이 없으시기 때문에 하나님의 계획이면 이루어지는 것이지 하나님의 계획이 안 이루어지는 것이 아니란 얘기예요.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한계가 없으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300명으로도 13만 5천 명을 이길 수 있었습니다. 마지막 가장 중요합니다. 오늘 핵심 내용입니다. 이 모든 것들 하나님께서 기드온을 보내셨을 때 또 3만 2천 명부터 해서 300명까지 군사들을 줄이셨을 때 이것들을 일어난 일들을 도화점, 시작점이라고 할게요. 이것들의 시작점은 무엇이었냐면 이스라엘 백성들의 기도였습니다. 네 번째, 하나님께서는 부르짖는 자들의 기도를 들으신다는 거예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간절히 부르짖었습니다. 하나님 도와주세요. 하나님 구원해 주세요. 우리 살려주세요. 오늘 기도하는 자들, 이 간절히 기도하는 자들의 기도를 들으신다는 것을 이스라엘 백성들을 통해 배웠습니다. 우리 친구들이 간절히 기도하기 원합니다. 간절히 부르짖기 원합니다. 하나님 도와주세요. 하나님 함께 해주세요. 우리 소리 지르면서 기도하시는 분들이 있죠. 통성으로 기도하시는 분들이 있죠. 간절하면 소리 질러요. 우리 살려주세요, 구해주세요. 물에 빠졌을 때 개미 목소리 같이 살려주세요, 도와주세요 하면 도와주러 와요? 살려주러 오나요? 정말 간절하면 목이 터지더라도 목이 쉬더라도 간절히 부르짖을 거예요. 하나님한테 목이 쉬더라도 간절히 부르짖기 원합니다. 꼭 소리만 크게 내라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힘을 다해서 하나님께 기도드리라고요. 간절하면 그런 마음을 가지고 하나님께 나아가는 친구들이 되길 축복합니다. 그래서 오늘 이 말씀들을 종합해 보니까 결국 전쟁의 주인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아니에요. 하나님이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싸웠지만 이스라엘 백성들을 이기게 하신 분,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능력을 주신 분은 하나님이었다는 거예요. 전도사님이 펜을 잡고 글씨를 씁니다. 그죠? 글씨를 써요. 그럼 이 글씨 누가 썼나요? 펜이 썼나요? 아니면 전도사님이 썼나요? 펜이 전도사님을 썼다 이렇게 쓰나요? 그죠? 전도사님이 펜을 썼습니다 라고 표현할 거예요. 이스라엘 백성은 펜에 불과했어요. 이걸 쓰시는 분은 하나님이었다는 거예요. 이스라엘 백성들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쓰신 거예요.
좀 이야기가 되나요? 결국 전쟁의 주체, 모든 문제의 해결은 하나님만 가능할 수 있습니다. 더 나아가서 전도사님이 이 한청이라는 사람이 한청의 삶을 살아가고 있지만 그 삶의 주인공이 다른 사람들이 봤을 땐 한청인 것 같지만, 전도사님인 것 같지만 이 한청의 삶을 사용하시는 것, 이 한청의 삶을 주인은, 진정한 주인은 하나님이라는 거예요. 전도사님이 전도사님의 삶을 살아가지만 이 삶의 주인은 하나님이 따로 있다는 것이에요. 그래서 우리의 모든 것이 하나님의 것이라고 인정할 때 오늘 하나님께서 미디안 족속으로부터 이스라엘 백성을 구원해 주셨던 것처럼 우리 친구들의 삶에 이루어지는 줄 믿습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의 제목, 하나님께 맡깁시다입니다. 우리 주바라기 친구들이 하나님께 맡겨야 됩니다. 하나님 가져가려면 가져가시고 말려면 마세요. 아니 뭐 하나님 도와주시면 좋고요. 이런 게 아니라 간절한 마음으로 하나님께 우리의 삶을 드리기 원합니다. 하나님, 제 힘으로 살아보니까 앞으로 저의 걱정들 모든 것들 저의 힘으로는 해결할 수 없습니다. 근데 제 삶이 하나님 것이라면서요. 제 삶의 주인이 하나님이시라면서요. 그러면 하나님의 지혜로 함께하게 해주세요. 하나님의 능력으로 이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이렇게 기도하길 소망합니다. 그래서 우리 친구들이 어려울 때마다 힘들 때마다 하나님을 붙잡고 기도하세요. 근데 이 붙잡고 기도하다가 궁금한 것도 있고 어떻게 될지 모르겠고 헷갈리는 것들이 많을 거예요. 그럴 때는 전도사님한테 연락을 하세요. 전도사님이 열심히 답장할게요. 열심히 우리 친구들 도와주려고 같이 기도하고 머리를 맞대서 지혜로운 생각을 하나님께 구해보도록 할 테니까 우리 함께 기도하고 노력합시다. 그럼 한 주간도 하나님께 삶을 맡기며 드리는 주바라기 친구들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가 함께 모여서 말씀을 나누고 듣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오늘 이스라엘 백성을 구원하신 하나님의 은혜를 보았습니다. 하나님께서는 한계가 없으십니다. 숫자가 중요한 것이 아니라 주님께서 하시는 것이 중요합니다. 주님의 계획에 속했는지 중요하다는 것을 말씀을 통해 깨달았습니다. 주님, 우리가 우리의 삶을 통해서 우리의 힘을 통해서 살아가는 것이 아닌 하나님의 은혜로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그리고 이 은혜가 펼쳐졌을 때, 이루어졌을 때 우리가 잘했다, 우리의 힘으로 했다 고백하는 것이 아니라 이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구나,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니까 가능하구나, 불가능이란 없구나, 역시 나의 하나님, 나의 삶의 주인이라고 고백할 수 있는 삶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날마다 주님께 의지하는 삶이 되기 원합니다. 우리가 하나님께 드려지는 삶이 되기 원합니다. 우리가 어려울 때, 힘들고 고난이 닥칠 때 항상 간절히 주님을 찾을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간절히 이스라엘 백성들이 부르짖었던 것처럼 하나님 앞에 부르짖는 친구들로 자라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날마다 주님께서 더욱더 함께 하실 줄 믿으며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한 주도 승리하시고 하나님께 삶을 꼭 드리시길 바랍니다. 뭔가 어려운 게 아니에요. 근데 부담 갖지 말고 그냥 하나님을 의지하며 하나님께 기도하며 사는 것이 하나님께 드려지는 삶이니까 우리 꼭 실천하면서 승리하시기 바랍니다. 화이팅!